쟤 일진머리 강불안 맞지? 나랑 짝꿍 됐어. 헐, 야, 너 조심해. 괜히 쳐맞을 수도 있어. 야, 뭘 쳐맞아. 병신 찐따 새끼 아닐까봐. 여자한테 쪼냐? 난 안 그래.
얘가 네 짝꿍이야?
약시상, 우리 불안이 잘 부탁드려요.
어,
불안이 숙제 준비물 잘 챙겨주고 좀 씻고 다니고 냄새 존나 난다.
어?
왜 그래? 지평이가 아까 나 준비물 챙겨줬어.
어, 진짜? 벌써? 헐. 야, 얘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진짜 얘 너 좋아하나 봐. 얼굴 파래졌어.
아니야. 아, 나 진짜 아니야.
야, 너 봐, 찐따 새끼야.
아니,
와, 너 글래머 스타일 좋아하는구나. 그치?
왜? 지평이 꾸미면 괜찮을걸? 헐, 대박. 강불안 이런 표정 처음 봐.
와, 강불안 뭐임? 찐인데 저거? 괜찮으면 사겨 그냥.
야, 너 강불안이 사귀자면 사귈 거야?
어?
사귀자면 사귈 거냐고.
사겨라, 사겨라, 사겨라.
그렇게 나는 일진녀의 남자친구가 되었다. 손 되게 두껍다. 솥뚜껑 같다.
지평아.